긴 기다림 끝에 신뢰할 수 있는 소식통에 따르면 다가오는 버전 오 점 육 업데이트에서 두 명의 새로운 캐릭터가 추가될 것이라고 거의 확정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새로운 캐릭터는 오성 캐릭터인 에피와 사성 캐릭터인 달리아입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에피는 폰타인 지역 출신의 오성 크라이오 창 사용자입니다. 그녀의 예상되는 스킬과 디자인은 이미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크라이오 애호가와 창 사용자 팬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 있는 캐릭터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달리아에 대해서는 아직 조금의 미스터리가 남아있습니다. 개발자들이 아직 달리아가 남성인지 여성인지를 확정짓지 않았으며 디자인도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초기 설명에 따르면 달리아의 외모는 좀 더 남성적인 디자인으로 기울어져 있다고 합니다. 다만 벤티의 디자인처럼 더 안드로지너스한 외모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리가 확실히 아는 것은 달리아가 하이드로 비전을 사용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그의 등에 있는 파란 비전에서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달리아는 촉매 사용자로 바바라에 이어 두 번째 사성 하이드로 촉매 캐릭터가 될 것입니다. 버전 오 점 육 업데이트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에 출시될 예정이며 플레이어들에게는 이 새로운 캐릭터들을 준비할 충분한 시간이 주어질 것입니다. 이 캐릭터들 중 하나를 뽑을 계획이라면 가능한 빨리 원석을 모으는 것이 강력히 추천됩니다. 또한 또 다른 기대되는 캐릭터인 스커크가 바로 뒤이어 출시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으므로 자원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달리아와 에피에 대한 추가 정보를 받게 되면 최대한 빨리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알림 벨을 켜두세요.